여름철과 같은 고기압 기후가 형성되면 순간적으로 쌓이는 구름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때 구름 속에서는 얼음 알갱이들이 마찰을 일으키면서 전기 알갱이들이 구름 아래에 쌓이게 됩니다. 자, 이때 쌓여진 마이너스 알갱이들은, 마이너스 전기 알갱이들은 플러스가 가득한 땅을 향해서 내려오고 싶어 하는데, 이때 밝게 빛나는 빗줄기가 바로 번개라고 해요. 이 번개를 맞고도 어떻게 감전이 되지 않을 수 있는지 번개를 보고 나서 이유를 들어보도록 하죠. 자, 모든 불이 꺼지면 강한 번, 굉음과 함께 번개가 터질 겁니다. 창해나라가 일 층에서 번개 칩니다. 길을 막아주세요.
우와. 와. 어. 어릴 때 우리 왜 딱형인데 딱형.
자, 엄청난 소리와 함께 번개가 쳤는데 안쪽 친구분들 감전된 거 아니죠? 좋습니다. 경찰 내려주시고, 자, 용기 있게 참여해주신 분들 박수 함께 부탁드릴게요.